반려 견과 함께 하는 강원도 힐링 여행 프로젝트 한이야, 우리 오늘 어디 가요？그런 거 모르 겠어요. 발로 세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한이랑 온종일 강원도 여행을 떠날 거예요. 그래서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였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l e t 고를 그렇게 찌그리고 언니를 봐야겠어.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소양강댐이에요. 댐 정상이기도한 기념탑은 주차 금지라 제3 공영 주차장에서 도보로 500m를 이동해야 됩니다. 도착. 여러분 저 이제 강원도에 도착했고요. 가장 먼저 덥지 않을 때 소양강댐 보려고 왔거든요. 날씨 좋지. 물도 반짝반짝하지. 기분 너무 좋고요. 특히나 우리 한이가 아침부터 나왔더니 지금 포크어몽 벌렁벌렁 하는 것좀 보세요. 기분이 너무 좋아보여요. 여러분, 예쁜 거 오늘 하루종일 같이 봐요. 알겠죠? 소양강템이 준공 50주년을 맞이했대요. 우리 한이는 몇 살이게요? 정답은 11살입니다. 기분 좋은 한이를 보니까 저도 막 설레요. 호양강댐은 1973년 흙과 돌로 만든 사력댐이라고 해요. 건설 당시 아시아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정말 어마어마하죠? 뿐만 아니라 이곳은 한국 전쟁 당시 북한군의 남하를 지연시킨 역사적인 장소라고도 하네요. 댐 정상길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만 개방을 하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춘천 빵지술래 1번지 강원도 하면 감자 아니겠어요? 저 이제 카페 감자밭이라는 곳에 왔어요. 다들 알죠? 벌써 도착을 해가지고 오픈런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가장 첫 번째로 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될까요? 아, 써네. 그럼 카페 감자밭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도 감자, 저기도 감자! 그야말로 온 세상이 감자밭이네요. 카페 안에서 주문을 할땐 애견을 꼭 안고 있어야 돼요. 평소엔 사람이 많아서 많은 분들이 선물용 감자빵을 얼른 사가시는데 조금 더 비싸긴 해도 카페 저원에서 따끈하게 드시길 강추합니다. 제가 궁금해서 음료를 두잔 시켰어요. 하나는 서리채, 하나는 감자라떼인데, 감자라떼 맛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무슨 맛일까? 되게 부드러워요. 크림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감자 페이스트가 들어갔대요. 얘는 뭔가 고소한 느낌이라면, 저는 감자라떼 한 표를 주겠습니다. 감자라떼 승! <laughs> 뭐니 머니 해도, 요 감자빵. <웃음> 맛있겠다. <웃음> 완전 따끈따끈해가지고, 완전 포슬포슬, 완전 맛있다. 음, 하냐, 미안해. 밑에서 언니 쳐다보고 있는데. <laughs> 아직도 안되셔본분 없죠? <laughs> 감자밭 정원은 주변에 나무들이 많아서 한냥 저기 봐. 숲속에 온 것처럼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나비 있어. 아니야. 아니야. 꼬기 아직도 있어. 꼬꼬아 이뻐. 또해 봐. 또해 봐. 여기는 또 어디지? 와. 한니야 이리 와. 이곳은 마치 동화 속 세상에 온 것처럼 풍경이 너무 예뻤어요 <laughs> 아니야 오두막도 있어 가볼까? 이건 뭐야? 우와 예쁘다 가봐 오두막 안에서 바라보는 창밖 풍경도 온통 푸른밭이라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는 곳마다 화보가 되는 이곳 카페 감자밭입니다. 소양강댐에서 배를 타고 올수 있는 청평사 입구입니다. 요람선 운항이 중단되었다고 해서 육로로 왔는데 배가 다니더라고요. 짠! 청평사 가려고요. 여기가 강아지랑 같이 갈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쫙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안녕, 가. 오! 청평사 관광지. 배로 오는 게 훨씬 빠르고 재미도 있지만 선착장에서 내려서 꽤 걸어 올라와야 입구에 다다르기 때문에 걷기 힘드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입구에서 또 한참을 올라가야 청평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맛집에 먼저 들렸는데요. 이름하여 청평산장. 커다란 나무들 아래 있으니까 정말 숲 속에 있는 산장 같지 않나요? 한니 간식을 먹이고, 저도 맛있는 강원도 대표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맛있겠다. 이제 드디어 점심 먹어요, 여러분. 이 근처 애기원 동반 식당 찾아왔고요. 아, 이렇게 더운 날 땀도 삐죽삐죽 흘렸으니까 시원한 메밀 맛있스랑또 맛있는 강원도 하면 메밀전까지잘 먹겠습니다. 막국수가 어찌나 맛있는지 정신없이 먹었어요. 메밀 소리까지 환상인데? <laughs> 보통은 청풍사에 갔다가 오는 길에 막걸리에 메밀전이 딱이겠지만 이렇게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여기 고소하고 맛이 나. 이거 열무김치 싸먹으면 진짜 맛있는데요. 아침 일찍 집을 나와서 그런지 막국수와 메밀전이 너무 맛있었어요. 자, 그럼 슬슬 출발해 볼까요? 야들멍 춘천편 사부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애견 동반 여행 활성화에 동참해주세요.